감각 민감형을 위한 뇌 활용 팁, 행복한 브레인. 감각 민감형을 위한 뇌 활용 팁. 1. 시각 민감형. 1. 뇌 기전, 시각피질이 강하게 반응해 작은 디테일까지 빠르게 처리. 2. 활용 팁. 디자인, 예술, 데이터 분석 같은 세밀함이 필요한 영역에서 강점 발휘. 눈 피로 예방, 20분마다 화면에서 눈 떼고 먼 곳 바라보기. 과부하 관리, 밝기 조절, 블루라이트 차단 필수. 2. 청각 민감형. 1. 뇌 기전, 청각피질과 편도체 연결이 민감해 소음이 곧 스트레스로 연결. 2. 활용 팁. 음악, 언어, 감정 소통 능력에서 뛰어난 강점. 집중 필요시 백색소음 자연음으로 환경 조율. 소음 많은 장소에서는 이어플러그나 노이즈캔슬링 헤드폰 활용. 3. 촉각 민감형. 1. 뇌 기전, 체성감각피질이 발달, 작은 자극도 크게 경험. 2. 활용 팁. 미술, 요리, 수공예 등의 섬세한 손기술의 강점 발휘. 불편한 의류 소재는 피하고 부드러운 천 차분한 환경을 준비. 스트레스 시 촉각적 자기조절, 손마사지, 따뜻한 물 사용. 4. 후각 민감형. 1. 뇌 기전, 후각 자극이 직접 변연계의 연결로 감정 반응이 강렬. 2. 활용 팁. 와인, 요리, 아로마 테라피 등의 향기맛 관련 직업에 적합. 자기조절, 라벤더, 시트러스 등의 긍정적 향을 활용해 긴장 완화, 불쾌 냄새 노출 최소화. 5. 미각 민감형. 1. 뇌 기전, 미각 피질과 보상회로 연결이 민감해 음식 경험이 강렬. 2. 활용 팁. 미식 경험을 활용해 음식 평가, 요리 창의력 강화, 자극적 음식 과다 섭취 주의, 균형 잡힌 식단 설계, 천천히 맛음미로 뇌 자극을 긍정적 경험으로 전환. 6. 전정감각 민감형. 1. 뇌 기전, 내이와 소뇌가 과민 반응 균형 움직임에 예민. 2. 활용 팁. 춤 체조 균형 운동에서 섬세한 움직임 표현 가능. 멀미 예방, 시야 고정, 깊은 호흡, 생강 페퍼민트 활용, 안정운동, 요가, 태극권 등 천천히 움직이는 활동이 효과적. 7. 고유감각 민감형. 1. 뇌 기전, 근육 관절 감각을 처리하는 두정엽 소뇌 네트워크가 예민. 2. 활용 팁. 스포츠, 무용, 신체 퍼포먼스에서 뛰어난 자기 활용력, 집중력 향상, 규칙적인 운동 루틴으로 에너지 발산, 불안 완화, 스트레칭 가벼운 근력 운동으로 자기조절, 공통 두뇌 활용 전략. 1. 과부하 관리, 감각 입력이 많아지면 편도체가 쉽게 흥분 뇌의 과도한 긴장 발생, 휴식 호흡 자극 차단으로 조절. 2. 강점 활용, 민감성은 창의력, 공감 능력, 문제 발견력으로 전환 가능, 예술, 상담, 연구, 디자인 등 민감성이 자산이 되는 영역에서 강점 발휘. 3. 마음챙김 훈련, 감각 자극에 즉각 반응하지 않고 관찰 인식 수용을 훈련하면 전전두엽 조절력이 강화됨. 4. 환경 설계, 조명, 소리, 온도, 촉감 등 작은 환경 변화로 뇌 자극을 긍정적으로 전환 가능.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